서도권 목사의 1분 묵상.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웰빙, 건강식품, 운동, 장수, 교통체증, 맛집, 커피 한 잔, breakfast meeting 등 여러 가지 여가들을 이야기하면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몇 달이 지난 지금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 재택명령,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비즈니스 셧다운, 실직, 공포, 두려움, 의심, 분노, 재난이나 대형 사고가 터지면 개인이나 나라 할 것 없이 서로 관심을 두고 인간애를 발휘하여 구호품도 보내고 온정도 받았으나 이제는 각기 자기 살기에 급급하여 다른 나라 남의 삶의 재난이나 어려움을 생각할 여유조차 없습니다. 내 코가 석자 오비삼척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우리는 before 코로나 BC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애프터 코로나 AC에 머물 것인가? 많은 것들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성경 베드로후서 3장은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의 강림하신 약속이 어디 있느냐고 믿는 자들을 조롱하며 마지막 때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지금은 분명 우리의 믿음이 도전을 받는 시대. 그러나 약속하신 주님의 날, 그날은 도적같이 갑자기 오고야 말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그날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샬롬.
지금까지 시카고 기독교 방송국 국장 서도권 목사의 1분 묵상이었습니다.